마음꽃 TV.
전학 가기 싫은데. 뭐? 이사를 간다고?
평화로운 금요일 오후.
기분 좋아.
왔냐? 우리 집 이사 간대. 학교도 옮겨야 됨. 아빠 회사가 이사 가서 우리도 가야 된대.
뭐? 내가 이사를 가게 되면
생일 축하해, 제나야.
고마워.
유후, 시험 끝났다.
BTS 가만요. 남친이랑 헤어진 날.
야, 잊어. 같이 초콜릿 한 잔 마시면서 잊자.
큰일 났네. 애들하고 헤어져야 하잖아. 친구들한테 문자를 보내봤다. 충격. 애들은 안 섭섭한가 봐. 혹시 먼 미래.
예전에 그런 애가 있었지? 누구? 잘 기억이 안 나네.
내가 떠나면 난 잊혀질지도 몰라. 안 돼. 얘들아, 나 잊으면 안 돼. 이대로는 못 떠나.
왜 저래? 크크크. 하하하, 웃기다. 크.
아무도 내 맘을 몰라.
덩그러니. 엄마 아빠 미워. 삐져도 보고. 아빠 싫어. 나 안 가고 싶어.
아빠는 회사 가야 돼.
졸라도 봤지만
섭섭한 마음은 이해해. 하지만 어쩔 수 없잖아.
소용이 없었다.
괜찮을 거야. 새로운 친구들도 생길 거고.
엄마 일 아니라고 그렇게 쉽게 말하지 마세요. 내가 그동안 친구들을 사귀느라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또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는지.
하지만 이사는 가야 돼.
공감을 얻지 못해 더 슬픈 제나.
치, 입맛 없어.
자, 소불고기 먹고 힘내.
아, 안 먹어요. 저 지금 슬프단 말이에요. 거의 넘어갈 뻔했다.
제나야, 밥 먹어.
안 먹어요. 나 여기서 계속 살 거야. 내 마음도 몰라주고. 전 이 집과 한 몸입니다. 못 떠나요.
잘 가.
안녕.
도착하면 톡해.
질질.
그렇게 계속된 제나의 투쟁은 이삿날에 끝이 났다. 과연 제나는 이사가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다음 편을 기대해줘.
마음꽃.